네, 오늘 뉴스원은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구를 비롯해서 영남 8개 지역에 올여름 첫 폭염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지난해보다 일주일 빠른 폭염특보인데 서울을 비롯해 다른 지역에서도 30도 안팎의 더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민경 기자.
네, 김민경입니다.
네, 폭염주의보가 곳곳에 내려졌네요. 어디 어디입니까?
네, 기상청에서는 오늘 오전 10시에 대구와 울산, 경주를 포함한 영남 8개 지역에 폭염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폭염주의보는 한낮 체감온도가 33도를 웃도는 상태가 이틀 이상 계속되거나 더위로 큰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 지난해보다 일주일 빠른 폭염특보인데요. 우리나라 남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고온의 남서풍이 유입된 가운데 지형 효과가 더해진 데다 맑은 날씨에 강한 일사로 기온이 크게 치솟은 것이 원인입니다. 오후 3시 반 기준 경북 경주의 기온이 34.1도, 합천 33.4도, 구미 33.3도, 대구 33.2도 등 영남 곳곳의 낮 기온이 33도를 넘었습니다. 습도도 다소 높아 이 지역에서는 체감온도도 33도 안팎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서울도 무척 더운 것 같은데요. 대구, 경북 외에 다른 지역은 어떻습니까?
네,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은 폭염특보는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북 정읍의 낮 기온은 32.3도, 광주 31.7도, 서울도 31.1도 등 전국 곳곳의 낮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더위는 당분간 계속되겠는데요. 서울의 경우 내일과 모레는 31도, 주 후반에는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 내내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30도 안팎으로 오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기상부에서 YTN 김민경입니다.